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미국 알래스카 항공에서 운항 중이던 737 맥스 9 여객기가 4,800m 상공에서 갑자기 동체에 구멍이 뚫려 171명의 승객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이 여객기가 비상착륙할 때까지 20여 분이 걸렸는데 승객과 승무원들은 20분이 2000시간과 같은 지옥을 맛봐야 했습니다. 4,800m 상공에서 갑자기 큰 구멍이 뚫려버린 이 문제의 비행기를 만든 미국 보잉사는 이런 허접한 여객기를 만들었냐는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여객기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는 아마도 중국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자 최근 중국의 여론이 들끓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대체 왜 파편이 중국으로 튄 것일까요? 그런데 반대로 혼란스러운 와중에 한국은 대복수극을 성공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미국 연방항공청은 지난 6일 보잉 737 맥스 9에 대해 일시 운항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사고가 속보로 전해지자 유럽, 튀르키예 등에서도 운항 중단 조치가 내려졌고 보잉의 굴욕은 또다시 시작됐습니다. 보잉 737 맥스는 2018년과 2019년 두 차례의 추락사고로 모두 346명이 사망한 뒤 전 세계에서 20개월간 비행이 중단된 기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난달에도 한 국제항공사가 정기 점검 도중 보잉 737 맥스의 방향타 시스템에서 나사가 빠지거나 느슨하게 결합한 사례를 발견해 보잉이 전세계 항공사에 검사를 요청하기도 했는데요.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에서 운항되는 문제의 보잉 737 맥스 9 항공기는 모두 215대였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사고 원인에 대해 기체 설계보다는 제조 과정상의 문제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해 보잉의 책임을 거론했습니다. 무엇보다 보잉의 737 맥스 9 기종은 객실 좌석 배치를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모듈식 차벽으로 비상구 수를 조정할 수 있게 설계됐는데요. 비즈니스석 등 더 넓은 좌석을 많이 설치하는 경우 전체 탑승 인원이 줄어드는 만큼 비상 출입문도 덜 필요해지므로 일부 개구부를 모듈형 차벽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외신들은 사용하지 않아 차벽으로 막아둔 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보잉 737 계열 기종에 이런 모듈형 차벽이 도입됐으며 이미 항공기 수백 대에 설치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한국에도 이 기종이 운항을 하고 있느냐? 다행히 한국에 같은 기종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항공과 진에어, 제주항공, 이스타항공 등 국내 주요 항공사가 보잉 737 맥스 8 기종을 운영 중이나 이 기종은 사고 기종과 구조가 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이후 가장 큰 피해자는 중국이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대체 중국과 보잉이 무슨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앞서 문짝이 뜯어져 나간 보잉사의 비행기 사고 소식이 전파를 타자 중국은 이렇게 비아냥거렸습니다. 저게 미국의 장인정신을 대표한다는 보잉의 품질이냐? 사실 이런 비난을 들어도 보잉은 할 말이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누구보다 보잉 여객기의 사고에 대해 남의 일 같지 않다며 우려하고 있는 곳도 중국입니다. 어이없게도 공중에서 갑자기 문짝이 뜯겨나간 이 부실한 보잉 여객기 물량 중 118대에 달하는 물량이 중국으로 갈 예정이라는 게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 매체들은 보잉 737 맥스 시리즈 항공기가 연이은 추락사고로 운항을 중단했다가 재개한 지 3년 만에 다시 사고에 직면했다. 그런데 문제는 보잉이 에어버스와 함께 중국의 양대 여객기 공급 사업자라는 점이다. 특히 이번에 사고가 난 보잉 737 맥스 시리즈의 경우 보잉이 2023년 1월부터 주문받은 737 맥스 중에 아직 인도되지 않은 항공기는 총 343대인데 그중 중국 항공사로 인도될 물량은 무려 118대에 달한다. 생산될 물량의 약 3분의 1이 중국으로 간다는 의미이다. 이렇게 다루며 우려를 표했고, 이런 분석 기사들은 현재 중국 SNS에 공유되며 미국을 대표한다는 항공사의 수준을 폄하하는 여론부터 시작해서 118대나 중국으로 온다니 걱정된다는 우려로 끝나고 있습니다. 보잉이 다시 중국 항공사의 항공기를 인도할 수 있었던 건 무려 4년 만인 지난해 12월이었습니다. 그런데 4년 만에 기회를 줬더니 또 이렇게 결정적 민폐를 끼치다니 여론이 들끓고 있는 것도 일면 이해는 갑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중국이 4년 만에 중국 시장을 다시 뚫은 것은 지난해 12월 당시 바이든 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정상회담 직후였습니다. 계속 사고를 내는 보잉사 여객기를 중국에서 보이콧 해왔는데 미중 정상의 만남 이후 중국이 보잉의 비행기를 받겠다는 의사를 표시하자 당시에는 중국이 미국의 화해의 제스처를 보낸 것으로 해석하는 언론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보잉이 문제의 항공기종을 빠르게 중국으로 떠넘긴 형국입니다. 더구나 그 정상회담은 시진핑 주석이 무려 6년 만에 미국을 방문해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에 나섰던 것이라 세계적으로 눈과 귀가 쏠린 회담이었고, 당시 블룸버그 통신과 중국 매체들은 시 주석과 바이든 대통령의 회담 계기에 중국이 보잉 737 맥스 구매를 약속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했고, 결국 언론들의 예측대로 중국은 737 맥스를 구매했습니다. 결국 보잉이 영악스럽게 6년 만에 시주석 미국 방문에 맞춰 자신들의 재고 비행기를 빠르게 중국으로 소진시켜 버렸다는 인상을 지울 수 없는데요. 당시 미국 투자은행 제프리스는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보잉의 재고 787 항공기 60대 중 12대가 중국 항공사 몫이고 737 맥스 85대도 중국 수출용으로 준비돼 있다. 중국 진출이 재개되면 보잉의 실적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당시 중국으로서는 중국 경제가 내리막길을 걸으며 내수 부진이 심각했고 미국 등 서방의 첨단 기술 수출 규제가 극심해지자 보잉사 보이콧 해제라는 물건을 받으며 미국의 화해 제스처를 보낸 것이라는 분석이 많았는데요.
화해의 제스처로 받은 물량이 이렇게 골칫거리가 됐으니 중국으로서는 이래저래 분통 터질 일입니다. 더구나 알려진 바로는 사고가 발생해 운항이 중단된 모델은 737 맥스 9으로 중국 내에서 운항 중인 737 맥스 8의 업그레이드형이지만 737 맥스 8에도 같은 구조의 비상구가 있습니다. 이런 보도가 잇따르자 중국 네티즌들은 보잉은 미국의 장인정신을 대표한다. 보잉의 품질 문제는 중국에서 발생하는 문제처럼 심각하다. 사고가 나기 전에 겁에 질려 죽을 수도 있다. 최근 몇 년간 보잉의 항공사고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다. 몇 년 전 알자지라 방송에서 보잉 공장의 생산 품질 문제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한 바 있다. 보잉의 품질 문제를 공론화해야 한다 등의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보잉사는 전 세계적으로 민폐를 끼치고 있고 한국에도 갑질을 했습니다. 그동안 보잉은 F-15K 가격을 놓고 우리 정부를 상대로 계속 저울질하며 가격 장난을 해왔습니다. 애초에 한국은 F-15K 개량형의 AESA 레이더를 탑재하고 전자전 장비를 개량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무장 능력을 뛰어나지만 탐지 능력이 부족했던 것을 보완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보잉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F-15K의 성능 개량을 요구하려면 대당 900억 원이 넘는 비용을 내놓으라고 억지를 부린 겁니다. 보잉은 초거대 방산기업이자 미국 굴지의 항공기업으로서의 입지를 잃고 2020년대 이후 꾸준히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회사입니다. 민항기는 에어버스에 밀리고 있고 전폭기는 F-15 정도입니다. 그래서 더욱 F-15 개량 사업을 통해 돈을 벌어보려 했던 것 같은데요. 일본도 F-15J 개량 사업에서 보잉이 천문학적 금액을 부르자 결국 일부만 개량하고 퇴역을 결정하고 맙니다. 그런데 일본에 이어 한국도 봉이라고 생각했는지 보잉이 대당 900억이라는 가격을 부르자 화가 난 한국은 독자 능력으로 개량하기로 방향을 선회합니다. 우리에게는 일본에게 없는 두 가지가 있는데 KF-21 보라매를 만들면서 습득하게 된 자체적인 고성능 AESA 레이더 기술과 전자전 기술이 그것입니다. 한국은 KF-21 보라매를 만들면서 습득하게 된 레이더 기술과 전자전 장비 기술을 FA-50에 이미 적용해 성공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 군사 전문가들은 이 두 가지 기술을 F-15K 개량에 적용하는 방안을 적극 추진하고 있는데요. F-15K의 조종석과 레이더 등 기체 상단부를 통으로 떼어내 새로운 첨단 장비를 탑재하는 것으로 성능 개량을 추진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레이더 교체 등 부품 교체를 하는 방식도 생각해봤지만 한국국방연구원에서 연구해본 결과 기체 전방부 교체가 제일 효율적인 것으로 결론이 나왔고 F-15K 기체는 전방부와 후반부가 나눠져 있어 조종석 바로 뒷부분과 날개 시작되는 부분 사이를 떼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보잉에 큰소리 칠 수 있는 것은 PBL이라는 새로운 방식의 정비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이 계약은 우리 손으로 자가 정비를 가능하게 한 것인데요.
그래서 독자 성능 개량을 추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전투기의 두뇌라 할 수 있는 미션 컴퓨터도 교체해야 하지만 보잉은 절대 이 소스코드를 타국과 공유하지 않지만 대한민국은 고유 영상 장비를 탑재하고 정비까지 우리가 해오던 터라 소스코드 알고리즘까지는 몰라도 암호화된 정보를 교환하는 수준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미국의 군사기밀은 지키면서도 원하는 무장을 자체적으로 개량할 수 있는 수준에 올라있다는 뜻인데요. 한국이 이렇게 나오자 보잉은 당황한 빛이 역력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한국이 KF-21을 생산하며 습득한 기술력이 이렇게 F-15K를 개량하는 데 있어 보잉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 역량을 갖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미심쩍은 보잉의 여객기 118대를 받을 처지에 몰린 중국과 달리 한국은 보잉에 큰소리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추었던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